안녕하세요. 포유법률사무소에서 함께 일하게 된 장영구 사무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저는 10년 넘게 산재보험 관련 실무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포유법률사무소 김경남 대표 변호사님과 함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주제에 대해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많은 근로자들이 근로를 함에 있어 발생되는 업무상 질병 중 근골격계 질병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근골격계 질병이라 함은 신체에 부담을 주는 반복적인 업무를 수행하다가 발생하며 흔히 직업병이라고들 많이 얘기합니다. 자주 발생하는 부위로는 팔, 다리, 목, 허리, 손목, 손가락 등 여러 관절 부위에 주로 발생하며 오랜 시간 해당 부위의 무리한 작업으로 증상이 만성 및 악화가 되어 치료를 장기간 받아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근골격계 질병은 산재보험 승인을 받지 못한다면 치료기간의 치료비의 부담과 일을 못하는 기간에 소득이 없다면 힘든 생활고에 시달릴 것입니다. 그럼 자주 발생하는 병명에 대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상체부터 살펴봅시다. 어깨에는 회전근 파열이라는, 즉 어깨 인대가 손상을 입고 파열되는 진단을 말합니다. 팔을 주로 사용하는 직업에서 발생하며 사고로 급성 파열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지만 만성 파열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업무상 질병산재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손과 손목에는 수근관 증후군 및 삼각 섬유연골 복합체 파열이라는 진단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진단 또한 반복적으로 손과 손목의 무리한 작업에서 주로 오는 진단입니다. 우리의 몸의 중심 역할을 하는 부위 중 목허리, 추간판 탈출증, 즉 디스크가 파열되는 경우로 발생한 진단이 있으며 사고로 발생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퇴행성 진행이 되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에는 다리의 무릎 관절증, 반월상 연골 파열이라는 진단이 있습니다. 이 진단은 무릎에 무리하게 오랫동안 사용하다 보면 무릎 연골에 손상이 있게 되고 끝내는 연골이 찢어지는 경우로 발생합니다. 이러한 진단들은 일상생활과 노화로 인해 발생될 수도 있지만 반복적이고 무리한 작업으로 해당 부위들이 더 빨리 망가지고 결국에는 만성적인 진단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단을 받는 경우에는 산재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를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업무상 재해사고로 발생되는 병명은 승인받기가 상당히 쉽지만 질병의 경우 업무와의 인과관계성을 입증하기 상당히 까다롭고 근로복지공단에서도 인정을 받아야 됨으로써 일반 재해자분들이 승인받기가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저희 사무실로도 산재 관련 문의가 많은데요. 그중 산재 불승인 처분을 받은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어떠한 업무든 처음이 중요하며 질병의 병명을 산재보험의 승인을 받으려면 처음 올리는 최초 요양신청에서 본인의 업무와의 연관성을 잘 주장하여 승인서를 잘 만들어 올려야 되고, 신청 이후 질병판정위원회 열리고 심의 결과상 불승인을 받는 이후에는 또 심사청구라는 이의제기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심사청구에서도 불승인한 경우에는 재심사청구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초 불승인을 받은 이후 이의제기를 주장하여도 불승인 처분이 바뀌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고 결국에는 행정소송을 해야 되는 경우까지 발생합니다. 현재 저희 사무소에서는 불승인 병명에 대해 인정을 받고자 하는 행정소송을 진행한 사건이 상당히 많으며 작년에도 여러 사건들이 소송에 승소를 해서 뒤늦게 산재보험 혜택을 받은 사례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업무상 질병에 대해 산재보험 신청은 불승인 처분을 받는 경우가 많으니 꼭 서류를 올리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신 후에 신청하시길 추천드리며, 많은 근로자분들이 산재보험의 혜택을 받으셔서 치료와 생활고의 어려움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